용수는 사슴을 쫓아 열심히 산속으로 말을 달렸다. 하지만 사슴은 잡힐 듯 잡힐 듯 하다가도 또다시 저만큼 멀어지고 있었다. 이렇게 쫓고 쫓기는 추격전은 어느새 반나절을 넘기고 있었다. 그러나 조금만 더 가면 사슴은 지쳐 쓰러질 게 뻔했다. 이미 달리는 속력이 눈에 띄게 줄어 있었다. 작은 시내를 훌쩍 뛰어 건넌 사슴이 오른편 숲으로 막 꺾어 들어가는 게 보였다. 분명 숲 어딘가에 몸을 숨기려는 게 분명했다. 용수는 이제야말로 사슴을 잡았다고 생각하고 말 엉덩이에 채찍을 휘둘렀다. 놀란 말이 가쁜 숨을 몰아쉬며 속력을 내었다. 용수가 사슴이 사라진 오른편 숲으로 전속력으로 꺾어들자 눈앞에 넓은 밭이 펼쳐져 있었다. 용수는 다급하게 말을 세웠다. 사슴은 온데간데없고 넓은 밭 한가운데에서 젊은 처녀 한 명이 콧노래를 흥얼거리며 열심히 밭을 매고 있었다. 주변을 두리번거리던 용수는 말에서 내려 처녀에게 다가갔다. 이보시오, 혹시 이쪽으로 사슴 한 마리가 달려오지 않았소? 사슴이라뇨? 자신의 물음에 반문하는 처녀의 얼굴을 본 용수는 봄밤에 아련하게 풍겨오는 풀꽃 향기를 맡은 것처럼 절로 두 눈이 감겨왔다. 사슴이라뇨? 그게 무슨 말씀인가요? 또 한 번 되묻는 처녀의 말에 용수는 그제서야 정신을 차리고 재차 물었다. 좀 전에 이리로 사슴 한 마리가 지나가지 않았소? 못 보았는데요. 처녀는 차갑게 대답했다. 분명 이곳으로 왔을 터인데. 음, 정녕 못 보았습니까? 글쎄요. 소녀는 밭일을 하느라 아무것도 보지 못했사옵니다. 처녀는 당황해하는 용수의 모습을 보고 애써 참았던 웃음을 터뜨렸다. 용수는 처녀의 미소가 무엇을 뜻하는지 짐작하고는 따라 웃으며 말했다. 사슴을 보았으면 봤다고 할 일이지 왜 장난을 하시오? 용수가 웃으며 말하자 처녀도 숨김없이 사실대로 말했다. 사실 사슴은 제가 감추었습니다. 감추다뇨? 사슴이 불쌍하여 제가 숨겨주었습니다. 낭자의 심정이 이해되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사냥꾼은 짐승을 사냥해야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오. 또한 설령 지금 내가 그 사슴을 잡지 않는다 하더라도 다른 사냥꾼들이 그 사슴을 그냥 두지는 않을 것이오. 용수는 별일 아니라는 듯 말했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 사슴만은 부디 놓아주세요. 차마 제 눈앞에서 사슴이 죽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습니다. 용수는 곤란한 표정을 지었다. 반나절 넘게 그 사슴을 잡기 위해 쏟아부은 시간과 노력이 아까웠다. 약조해주세요. 그럼 약조하신 걸로 알고.
처녀는 용수가 미처 뭐라 대답하기도 전에 밭둑으로 가 그곳에 쌓여있는 나뭇단을 치웠다. 그러자 그 속에 숨어있던 사슴이 놀랐는지 갑자기 밖으로 뛰쳐나왔다. 용수는 순간적으로 사냥감을 발견한 맹수처럼 자신도 모르게 사슴을 향해 창을 날리고 말았다. 창은 정확히 사슴의 목에 꽂혔다. 아! 처녀는 비명을 지르며 사슴에게 달려갔다. 어쩌면 이럴 수가. 미안하구나. 나 때문에 네가 죽고 말았어. 나 때문에. 비통하게 우는 처녀의 모습을 보고 용수는 미안한 마음이 들었다. 처녀의 부탁도 부탁이지만 아름다운 처녀의 환심을 사고픈 마음에 사슴을 죽일 생각은 없었는데 사슴이 뛰자 그만 본능적으로 창을 던지고 말았던 것이다. 미안하오. 그럴 생각은 아니었는데. 처녀는 천천히 일어서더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짐을 챙겨 산 아래로 내려갔다. 용수가 뒤쫓아가며 사과를 했으나 처녀는 얼음장같이 냉랭하기만 했다. 용수는 할 수 없이 자신의 말이 있는 곳으로 돌아와 사슴을 챙겨 집으로 돌아왔다. 그날 밤 용수는 처녀의 모습이 뇌리를 떠나지 않아 쉽게 잠을 이루지 못했다. 처녀의 웃는 얼굴과 사슴을 껴안고 울부짖는 모습이 교차하며 용수를 괴롭혔다. 어디 사는 누구인지 알아내어 정식으로 사과하고 내가 그리 잔인한 사람이 아님을 보여주어야겠다. 다음 날 그 처녀가 살고 있는 마을을 찾아 나선 용수는 여기저기 수소문한 끝에 처녀의 이름이 선인인 것과 가난한 농가의 무남독녀임을 알아냈다. 용수는 그날부터 하루가 멀다 하고 마을을 찾아가 선인을 만나기 위해 애를 썼다. 하지만 선인은 못 본 척 차가운 얼굴로 용수를 외면했다. 용수의 마음은 갈수록 초조해졌다. 그녀는 나를 잔인한 사냥꾼쯤으로 여기고 있어. 그러나 내가 최정승의 아들인 것을 알면 마음이 변할 거야. 그러면 나와 혼인할 마음이 생길지도 몰라. 용수는 아버지께 간곡하게 선인의 이야기를 하여 어렵게 허락을 받아냈다. 선인의 집에서는 난데없는 정승댁의 청혼에 황송해 맞지 않았으나 상대가 용수임을 안 선인은 그런 몰인정한 사람과는 혼인할 수 없다며 단호히 거절하였다. 이에 용수는 직접 선인을 만나 설득하기로 마음먹었다. 낭자, 지난번 일은 내가 진심으로 사과하리다. 아무리 그리하셔도 저는 도련님같이 무서운 사람과는 혼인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보시오, 낭자. 내 이제부터 다시는 사냥을 하지 않으리다. 그리고 집에서 짚신도 삼고 돗자리도 짜며 나의 객기를 없애도록 하겠소. 약속하리다. 예로부터 짚신을 잘 만드는 남정네가 장가를 잘 간다 하니 그리해 보시지요. 그럼 안녕히 돌아가옵소서. 선인은 용수가 짚신과 돗자리를 짜보겠다고 하자 일순 마음이 흔들렸다. 하지만 우선은 좀 더 두고 보기로 했다.
한편 용수는 집으로 돌아와 일절 사냥을 금하고 하인들에게 짚신과 돗자리 짜는 법을 열심히 배웠다. 한 달 두 달, 세월이 흘러 어느덧 일 년이 지났다. 어느 날 선인의 집으로 최정승 집의 하인이 찾아왔다. 이보시오, 우리 도련님께서 낭자께 이것을 전하라 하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인은 대답 대신 짚신 한 켤레와 돗자리 한 장을 선인의 손에 쥐어주었다. 이건 짚신과 돗자리 아닙니까? 그러하옵니다. 도련님께서 직접 만드신 것이지요. 이것을 직접 만들었단 말입니까? 선인은 놀라 하인을 쳐다보았다. 짚신이야 그렇다 하더라도 돗자리는 쉽지 않았을 터인데. 선인은 방으로 들어와 얼른 돗자리를 펴보았다. 돗자리 한가운데에 사슴 한 마리가 노니는 무늬가 있었는데 그 솜씨가 매우 훌륭했다. 자유롭게 풀밭을 뛰노는 사슴은 지난날 죽은 사슴을 연상케 했다. 선인은 감동하였다. 글과 사냥밖에 모르는 귀한 도령이었을 터인데 이처럼 나를 위해 정성을 다하다니. 마침내 선인과 용수는 혼인을 하게 되었다. 용수는 선인과 함께 행복한 나날을 보냈다. 글을 읽으며 자신을 연마하는 것은 물론 틈틈이 선인과 함께 논일과 밭일을 하였고 돗자리 만드는 일 또한 손에서 놓지 않았다. 세월이 흘러 용수는 나라의 여러 중직을 거쳐 벼슬이 개성부 부사에까지 이르렀다. 그 무렵 서해 해안과 개성은 왜구의 노략질과 도적의 분탕질로 인해 백성들의 고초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다. 용수는 도적들을 소탕하는 임무를 띠고 군졸 몇 명과 함께 장사꾼으로 변장하여 산속에 있는 도적들의 은신처를 염탐하러 나섰다. 그러나 불행히도 도적들에게 붙잡히는 신세가 되었고 이후 용수의 행방은 묘연해지고 말았다. 관가에서는 물론이고 최정승의 집에서도 사람을 풀어 용수의 행방을 수소문했으나 모두가 허사였다. 선인은 자리에 몸져누웠다. 그러나 그렇게 자리보전만 하고 있다고 해서 해결될 일이 아니었다. 이렇게 누워있기만 한다면 서방님을 어떻게 찾을 수 있겠는가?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다. 선인은 하인들이 만류하는데도 자리를 털고 일어나 용수의 행방을 찾아 나섰다. 그러던 어느 날 시장에서 이리저리 사람들에게 수소문하며 다니던 선인이 한 가게 앞에서 우뚝 걸음을 멈추었다. 그곳에 걸어놓은 돗자리가 예전에 남편 용수가 자신에게 짜주었던 사슴 문양 돗자리와 똑같았던 것이다. 아, 이것이 어떻게 이곳에? 그것은 남편이 짠 돗자리가 분명하였다. 이보시오, 이 돗자리를 어디서 구했소? 이거 말입니까? 이것은 이쪽의 돗자리와 함께 어떤 뱃사공에게서 산 것입니다. 가게 주인이 가리키는 곳에는 돗자리가 하나 더 걸려 있었다. 바다 한가운데 섬이 있고 섬 주위에는 잔잔한 물결이 일고 있었는데 그 물결 위로 용이 머리를 내미는 모습이 짜여진 돗자리였다.
뱃사공이라 하셨소? 예, 마님. 강화도에 갔다가 그쪽 포구에 정박해 있던 배에서 눈에 띄기에 사왔습니다. 참으로 솜씨가 훌륭한 돗자리지요. 혹 그 배가 어디서 왔는지는 듣지 못했소? 글쎄요. 그 근방 사람들의 말로는 어느 섬에서 왔다는 것 같은데 잘은 모르겠습니다. 선희는 더 이상 주인에게서 알아낼 것이 없음을 깨닫고 그 돗자리 두 개를 사서 집으로 돌아왔다. 자신의 방으로 들어온 선희는 돗자리를 바닥에 펴놓고 유심히 살펴보았다. 분명 사슴이 짜여진 것과 섬이 짜여진 것 모두 남편 용수의 솜씨임에 틀림없었다. 서방님이 어디서 이것을 짰단 말인가? 선희는 돗자리에 새겨진 그림을 보며 골똘히 생각에 잠겼다. 바다, 물결, 섬, 용. 이것은 무언가를 뜻하는 것은 아닐까? 선희는 그 돗자리들을 보며 밤을 꼬박 새웠다. 날이 밝고 아침이 되었지만 선희는 끼니도 거른 채 돗자리에 새겨진 그림만 바라보았다. 중천에 뜬 해가 조금씩 서편으로 기울 즈음 선희는 드디어 한 가닥 실마리를 잡았다. 선희는 지체하지 않고 돗자리를 들고 시아버지인 최정승에게 가서 아뢰었다. 아버님, 우리나라에 해랑도라는 섬이 있사옵니까? 해랑도라 하면 저쪽 서해 바다에 있는 섬인데, 그런데 무슨 일로 그러느냐? 아버님, 서방님은 지금 해랑도에 갇혀 있는 것이 틀림없사옵니다. 용수가 해랑도에? 그러하옵니다. 아버님, 이 돗자리를 보십시오. 선희는 갖고 온 돗자리 두 개를 방바닥에 폈다. 이 돗자리는 제가 어제 시장에서 구해왔사온데 이 돗자리에 새겨진 그림은 틀림없이 서방님의 솜씨이옵니다. 하나는 일전에 저에게 주었던 사슴 문양이고 다른 하나는 바다와 물결, 섬, 용이 새겨져 있사옵니다. 선인의 말에 최정승은 돗자리에 새겨진 그림을 자세히 들여다보았다. 선인은 쉬지 않고 말을 이었다. 바다는 바다해를, 물결은 물결랑을, 섬은 섬도를 뜻하니 해랑도가 되옵니다. 또한 용은 용용을, 용의 머리는 머리수를 나타내는 것이오니 용수라는 서방님의 이름이 되옵니다. 이는 분명 서방님이 해랑도에서 돗자리를 짜 내보낸 것이 틀림없사옵니다. 며느리의 말에 최정승은 그 같은 사실을 관가에 알려 관군들로 하여금 해랑도를 수색하게 했다. 관군들이 해랑도를 수색해보니 과연 그 섬은 도적들의 본거지였다. 용수는 거기에서 동굴에 갇혀 돗자리 짜는 일을 하고 있었다. 관군들은 곧 도적들을 소탕하고 용수를 비롯한 많은 양민들을 무사히 구출했다. 한편 도적들에게 잡힌 용수는 신분이 탄로나면 목숨을 연명하기 어렵다고 판단하여 자신은 돗자리를 짜서 연명하는 촌민이라고 속였다. 처음에 도적들은 그 말을 믿으려 하지 않았으나 용수가 그 자리에서 직접 돗자리를 짜 보이자 용수의 말을 믿게 되었다.
그리하여 도적들은 용수가 짠 돗자리를 팔아먹을 요량으로 용수의 목숨을 살려주었다. 이렇게 목숨을 부지한 용수는 돗자리에다 자신이 갇힌 섬 이름을 그림으로 형상화하여 짜넣으며 누군가 자신의 뜻을 알아차려 주기만을 기다렸던 것이다. 선인과 용수는 눈물 어린 재회를 했고 사람들은 그 모든 것이 용수의 지혜와 선인의 영특함이 한데 어우러졌기에 가능한 일이었다고 입을 모았다. 당대의 권문세가 김대감 집엔 아첨꾼들이 들락거린다. 온갖 뇌물을 다 받아 챙겼지만 요 근래 받은 것 중에 으뜸은 안성사또가 가지고 온 방자 금주발이다. 김대감 밥상에 방자 금주발이 오르면 온 방이 금빛으로 휘황찬란해진다. 요즘 왜 이리 밥맛이 당기는지 모르겠소. 김대감의 말에 안방마님이 생긋이 웃으며 금주발 예찬을 한다. 대감, 금주발이 밥에 기를 불어넣는 것 같습니다. 어느 날 아침 김대감 집안이 발칵 뒤집어졌다. 금주발 뚜껑이 없어진 것이다. 대감이 아침상에 수저도 안 대고 주리를 틀어서라도 찾아내라. 고함치며 집을 나서자 마님은 우선 참모 둘을 꿇어앉혀놓고 자백을 종용했지만 소용이 없었다. 쌀이 회초리로 피가 흐르도록 등줄기를 때려도 참모들은 한사코 결백을 주장했다. 집안의 하인들, 친모, 행랑아범 등 모두를 불러 모아놓고 으름장을 놨지만 금주발 뚜껑을 훔쳐갔다고 나서는 사람이 없었다. 마님은 몸종을 시켜 먹골 사는 신무당을 불러오도록 했다. 새빨간 치맛자락을 휘날리며 신무당이 왔다. 마님으로부터 자초지종을 들은 신무당은 눈을 가늘게 뜨고 배시시 웃었다. 이건 굿판을 벌일 필요도 없어. 장닭 한 마리와 송곳을 갖고 와. 그 말에 마님의 얼굴이 환하게 펴졌다. 앞마당에 집안 사람들 모두를 모아놓고 봉당에 올라선 신무당이 왼손엔 장닭의 모가지를 움켜쥐고 오른손엔 송곳을 쥔 채 찢어지는 쇳소리로 말했다. 지금도 늦지 않았어. 금주발을 훔쳐간 사람은 빨리 나와. 이 장닭에 눈을 찌르면 금주발 뚜껑을 훔친 사람은 장님이 될 거야. 빨리 나오지 못해. 적막이 흘렀다. 찔러. 도끼를 품은 마님이 소리쳤다. 꾀. 송곳에 눈을 찔린 장닭이 선혈을 뿌리며 날개를 퍼덕이자 신무당의 얼굴도 피범벅이 되었다.
피를 쏟던 장닭이 마침내 다리를 축 늘어뜨리며 조용해지자 마님과 신무당은 앞마당을 내려다봤다. 장님이 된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침 삼키는 소리뿐이었다. 그때 서당 훈장과 학동들이 대문 안으로 들어오는데 나이 먹은 학동에게 업혀 들어오는 아이는 바로 늦게 본 김대감의 외동아들이다. 엄마, 앞이 안 보여. 마님이 장님이 된 외동아들을 잡고 통곡하며 어찌된 일이냐고 묻자 훈장 왈, 조금 전에 글을 읽다가 갑자기 꽥소리를 지르며 눈을 감싸한지 뭡니까? 유아무와 인생지한이란 나는 있으나 개구리가 없는 게 인생의 한이다 란 뜻이다. 고려 말 유명한 학자이셨던 이규보 선생께서 몇 번이 과거에 낙방하고 초야에 묻혀 살 때 집 대문에 붙어있던 글이다. 임금이 하루는 단독으로 야행을 나갔다가 깊은 산중에서 날이 저물었다. 요행이 민가를 하나 발견하고 하루를 묵고자 청을 했지만 집주인인 이규보 선생이 조금 더 가면 주막이 있다는 이야기를 하여 임금은 할 수 없이 발길을 돌려야 했다. 그런데 그 이규보 집 대문에 붙어있는 글이 임금을 궁금하게 하였다. 유아무와 인생지한, 나는 있는데 개구리가 없는 게 인생의 한이다. 개구리가 뭘까? 한 나라의 임금으로서 어느 만큼의 지식은 갖추었기에 개구리가 뜻하는 걸 생각해봤지만 도저히 감이 안 잡혔다. 주막에 가서 국밥을 한 그릇 시켜 먹으면서 주모에게 외딴 집에 대해 물어봤지만 과거에 여러 번 낙방하고 마을에도 잘 안 나오고 집안에서 책만 읽으며 살아간다는 소리를 들었다. 그래서 궁금증이 발동한 임금은 다시 그 집으로 가서 사정사정한 끝에 하룻밤을 묵어갈 수 있었다. 잠자리에 누웠지만 집주인의 글 읽는 소리에 잠은 안 오고 해서 면담을 신청했다. 그렇게도 궁금하게 여겼던 유아무와 인생지한이란 글에 대해 들을 수 있었다. 먼 옛날 노래를 아주 잘하는 꾀꼬리와 목소리가 듣기 거북한 까마귀가 살고 있었다. 하루는 꾀꼬리가 아름다운 목소리로 노래를 하고 있을 때 까마귀가 꾀꼬리한테 내기를 하자고 했다. 바로 삼 일 후에 노래 시합을 하자는 것이었다. 두루미를 심판으로 하고서 꾀꼬리는 한마디로 어이가 없었다. 노래를 잘하기는커녕 목소리 자체가 듣기 거북한 까마귀가 자신에게 노래 시합을 제의하다니, 하지만 월등한 실력을 자신했기에 시합에 응했다. 그리고 삼 일 동안 목소리를 더 아름답게 만들고자 노력했다.
그런데 반대로 노래 시합을 제의한 까마귀는 노래 연습은 안 하고 자루 하나를 들고 논두렁에 개구리를 잡으러 돌아다녔다. 그렇게 잡은 개구리를 들고 두루미한테 갔다. 개구리를 주고 뒤를 부탁한 것이다. 약속한 삼 일이 되어서 꾀꼬리와 까마귀가 노래를 한 곡씩 부르고 심판인 두루미의 판정만을 남겨두고 있었다. 꾀꼬리는 자신이 생각해도 너무 고운 목소리로 잘 불렀기에 승리를 장담했지만 결국 심판인 두루미는 까마귀의 손을 들어주었다. 이 말은 이규보 선생이 임금한테 불의와 불법으로 얼룩진 나라를 비유해서 한 말이다. 이규보 선생 자신이 생각해도 그 실력이나 지식은 어디 내놔도 뒤지지 않는데 과거를 보면 꼭 떨어진다는 것이다. 돈이 없고 정승의 자식이 아니라는 이유로 자신은 노래를 잘하는 꾀꼬리 같은 입장이지만 까마귀가 두루미한테 상납한 개구리 같은 뒷거래가 없었기에 번번이 낙방하여 초야에 묻혀 살고 있다고 둘러서 말한 것이다. 그 말을 들은 임금은 이규보 선생의 품격이나 지식이 고상하기에 자신도 과거에 여러 번 낙방하고 전국을 떠도는 떠돌이인데 며칠 후에 임시과거가 있다 해서 한양으로 올라가는 중이라고 거짓말을 하고 궁궐로 돌아와서 임시과거를 열 것을 명하였다. 과거를 보는 날 이규보 선생도 뜰에서 다른 사람들과 같이 마음을 가다듬으며 준비를 하고 있을 때 시험관이 내걸은 시제가 유아무와 인생지한이란 여덟 자였다. 다른 사람들은 그게 무엇을 뜻하는지를 생각하고 있을 때 이규보 선생은 임금이 계신 곳을 향해 큰 절을 한번 올리고 답을 적어 냄으로써 장원급제하여 그 후 유명한 학자가 되었다.